자, 이번에는 국파산하재 한번 직접 써보면서 할까요? 보이나? 아, 이렇게 써야 보입니까? 자, 나라 국자, 아, 깨트릴 파자, 산하, 산과 물, 강 있죠? 국파산하재, 있을 제자, 뭐 국파산하재, 국파산하재. 아, 이거 네이버에서 검색하면은 별표 세 개가 또 달려 있을 거예요. 별표 달린 전자사전 선택하면 저희 사전입니다. 거기에 자세하게 나오니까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예, 나라는 깨어지고 산과 물만 있다. 전쟁으로 인해서 그렇게 됐다. 그런 얘기예요. 당나라 시성 두보, 두보의 춘망 한 구절이다. 춘망. 나라는 깨어지고 산과 물만 있다. 성하는 봄이 되어 초목만 무성하고 때를 생각하니 꽃에도 눈물을 뿌리고 이별을 하나니 새도 마음을 놀래준다. 봉화뿌리 석 달을 계속하니 집에 편지가 만금에 해당한다. 흰머리를 긁으니 다시 짧아져서 온통 비녀를 이겨내지 못할 것 같다. 에, 이 시는 전쟁으로 인하여 나라는 망하였어도 산천은 옛날 그대로 남아있어서 에, 슬픈 마음을 자아낸다는 내용이다. 여기에 또 이 한시에는 가서만금이라는 숙어도 또 들어가 있네요. 한시, 자세한 한시는 네이버의 그 네이버의 검색, 예, 별표 달린, 별표 세 개 달린 그 사전, 그걸 봐야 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할 한자 성어는 사, 사자성어네요. 네 글자로 되어 있는데, 군맹무상. 자, 에, 무리 군자, 군맹. 아, 이건 맹인 맹자. 이 맹인 맹자, 소경 맹자를 보면은, 아, 눈이 망했다. 이렇게 풀이가 되네요. 망할, 망할 망자에다가 눈목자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어루만질 무자, 애무할 때 어루만지다 무자 쓰죠. 그 다음에 코끼리 상자, 코끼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군맹무상, 군맹무상.
맹인 코끼리 만지기, 그런 얘기죠. 사물을 총체적으로 파악하지 못하고 모든 사물을 자기 주관과 좁은 소견으로 그릇 판단한다. 에, 군맹평상이라고도 해요. 맹인들이 코끼리에 대해서 평한다. 그런 얘기죠. 자, 이게 열반경에 나오는 이야기이다. 열반경. 아, 불경이군요. 어느 한 왕이, 아, 어느 곳 한 왕이 하루는 한 대신을 불러 코끼리를 끌어내어 소경들에게 보여주고 무엇인지 물으라고 하자 소경들은 코끼리인 줄을 모르고 이빨을 만진 소경은 무라고 대답하고 귀를 만져본 소경은 키라고 대답하고 머리를 만진 소경은 돌이라고 대답하자 왕이 말하길, 선남자들이여, 이 소경들은 코끼리와 몸뚱이를 제대로 말하고는 있지 않지만 그렇다고 말하고 있지 않는 것도 아니다. 아니다. 그들이 말하고 있는 코끼리는 아니지만 이것을 떠나서 또 달리 코끼리가 있는 것도 아니다 라고 말했다. 이 이야기에 나오는 코끼리는 불성을 비유해서 말한 것으로 소경은 모든 어리석은 중생을 비유해 말한 것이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모든 중생이 불성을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다. 또한 모든 중생에게는 다 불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여기 나오는 얘기입니다. 중국의 조주 선사는 그렇게 얘기했죠. 제자 중에 응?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뭐라고 답했어요? 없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에, 그 다음에 배울, 에, 한자 성어는 군명 유수, 유소불수. 아, 이것도 참, 이런 걸 한자 성어로 가르쳐주는 사람은 사실은 없습니다. 이 흔, 흔해 빠진 뭐 사자성어도 아니고, 그렇죠? 군명, 아, 임금의 명령이라도 받지 않, 않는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네요. 유수, 불수, 불수, 받을 숫자, 받을 숫자. 임금의 명이라도. 자, 장수가 군에 있을 때는 임금의 명령도 받지 않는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알겠죠? 자, 손자 구변편에 나오는 말이다. 사기 사마 양저 열전에도 나온다.
제나라 경공 때에 진나라가 악연을 치고 연나라가 하상을 침략해왔다. 제나라 군사는 번번이 패하기만 하자 재상 안영이 양저를 천거했고, 양저는 대장으로 임명되자 임금이 신임하는 사람을 감군으로 정해 같이 보내주면 장병들이 동요하지 않고 자신을 따를 것이라고 했다. 임금은 장가라는 총신을 감군, 그 감독관으로 보냈는데 장가가 지위와 임금의 총애를 믿고 군율을 어기자 양저는 가차없이 목을 베어버렸다. 장가는 임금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특사가 늦게 도착하여 이미 죽었고, 양저는 소리 높여 군사들에게 말했다. 장수가 군에 있을 때는 임금의 명령도 받지 않는 경우가 있다. 양저는 진과 연의 군대를 물리치고 잃었던 땅을 모두 찾았다. 이게 군명유소불수. 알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